아, 준영이 어서오고. 자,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한 명 다른 분 누구시죠? 음, 아, 준영이 왔구나. 음, 그래. 보채지 말고. 응? 보채지 마라, 준영아. 알아서 게임 하라는데 왜 그렇게 보채고 그러니? 어? 어? 바쁘다고 지금 어? 어? 생색내는 것도 아니고. 어, 저기 굉장히 최신형 그, 저 최신형 피, 그, 오 세대, 예, 오 세대 비디오 게임 콘솔 아니겠습니까? 근데 굉장히 느리네요. 음, 느린 게 아니었네요. 제가 잘못하고 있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근데 리마스터 맞나요? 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려, customize 안 하죠? 이름 뭘로 할까요? 이름은 면봉이로 하겠습니다. 존나 짜증나네. 비, 비제이 아니죠? 비제이 아닙니다. 아, 어서오고, 달고나님 어서오고. 어, 체형. 체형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케이. 체형 매우 뚱뚱합니다. 오늘 할 게임은, 예, 다크 소울이에요. 예, 다크 소울. 어, 왜 계급이 평민이지? 그럴 순 없지. 얼굴은, 얼굴은 흑인으로 가겠습니다. 흑인. 직업은 성직자. 오케이. 제가 요즘 M자 탈모 좀 생겼거든요. M자 탈모 가겠습니다. 오케이. 캐릭터 조금, 조금 보기 안 좋긴 한데 그냥 하겠습니다.
In the age of ancients, the world was unformed, shrouded by fog. A land Of grey crags, large trees, and everlasting dragons.
제가 나이가 드니까 갑자기 빠지더라고요. 한 이십 대 중반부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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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먹더니 지금 삼십 대 됐거든요. 삼십 대 되자마자 M자가 돼버렸죠. 예.
But then there was fire,
괜찮습니다. 그래도 중간에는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언젠가는 앞머리를 심을 거고, 만약에 다 빠진다 그러면은 머리를 밀고 뭐 대머리 문신할 생각이거든요.
and with fire came disparity, heat and cold, life and death,
근데 대머리 문신이 하는데 한 사백만 원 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은 돈이 없어서 못하고, 나중에 더 빠지면은 밀고 이제 대머리 문신을 할 생각입니다.
and of course, light and dark.
예. 굉장히 시리어스하네요. 예? 딱 봐도 굉장히 진지한 얘기인 것 같아요. 굉장히 진지합니다.
Then from the dark they came and found the souls of lords within the flame.
어둠에서 태어난 존재들. 불꽃에 이끌려 왕의 소울을 찾아냈다. 시리어스하네요. 보통 진지한 게임이 아닌 것 같은데? 어, 뭐야?
Nito, the first of the dead, the witch of Izalith and her daughters of chaos.
니토. 근데 이거 지금 제가 보는데,
Gwyn, the lord of sunlight, and his faithful knights,
그러니까 그 기사들, 예. 아, 굉장히 serious하네, 이거.
and the furtive pygmy, easily forgotten.
난쟁이? 오케이, 난쟁이. 절대 제가 키가 작아서 목소리가 커진 건 아니고요. 난쟁이입니다. 예.
With the strength of lords, they challenged the dragons.
공룡이 아니고 고룡이네. 오.
Gwyn's mighty bolts peeled apart their stone skins.
오늘 할 게임은 다크 소울이라는 게임인데, 이게 플레이스테이션 뭐 투였나 쓰리였나 때 나온 게임이에요.
The witches weaved great firestorms.
근데 이게 진짜 원래 엄청 유명한 명작 타이틀 중 하나거든요.
Nito unleashed a miasma of death and disease,
굉장히 유명한 타이틀입니다. 근데 이제 그 PlayStation 파이브로 오면서 그 리메이크 전문으로 하는 게임 회사가 있어요.
and seized the scales which they deserved, and the dragons were no more.
거기서 이 판권을 사가지고 다크 소울이라는 게임에, 예, 리메이크를 한 거죠. 어우, 그래픽 보세요. 진짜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 눈앞에 있다고 해도 믿겨질 정도로 굉장히, 예, 그래픽이 좋은 걸로 느껴지고요. 예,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배경화면에 있는 흑인 그 남성분은 켄드릭 라마라고 미국에서 제일 유명한, 예, 미국 힙합 씬의 제왕이죠.
Thus began the age of fire.
현재.
But soon the flames will fade, and only dark will remain.
예, 켄드릭 라마입니다. 예. 게임 시작은 언제 하는 거지?
Even now, there are only embers, and man sees not light, but only endless nights. And amongst the living are seen
라마 하나, 어, 켄드릭 라마 말고, 어, 개소리 하지 마시고요.
carriers of the accursed dark sign.
달고나님 퇴근하셨나요? 예. 회사에서 보고 계신 거 아니죠? 저분이 이 교대 뛰시거든요. 이 교대 뛰시는 분이, <laughs> 예? 회사에서 이렇게, 예? 일을 해야지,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 예? 유튜브 게임 방송 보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Yes, indeed.
어, 뭔가 또 나왔네요.
The dark sign brands the undead.
다크링은 저주받은 불사의 증표. 아, 더럽게 오래 걸리네, 인트로가.
And in this land, the undead are corralled and led to the north, where they are locked away to await the end of the world. This is your fate.
<laughs> 아, 회사에서 일을 해야죠. 이거 굉장히 무섭지 않아요? 이거 그래픽이? 그쵸? 이거 그래픽이 조금 serious해요. 보니까. 음. 오케이. 아, 도네 해주시나요? 도네 하는 거 봐서 제가 결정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냥 패버리면 되는 거죠. 고민 없습니다. 저는 그냥 팹니다. 오케이. 알투는 강공격. 새끼야. 이 새끼.
도네이션, 도네, 돈 해주신다는 분 어디 가셨나요? 돈, 막상 달라니까 쏙 들어가셨네, 얘기가. 오케이. 아, 왜 돈 안 해줘요? 해주신다면서. 행운을 빈다. 아, 저분 구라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음. 돈에 해주신 거 맞아요? 구라치시는 것 같은데. You read the... 음, 너무 빨리 끝나서 영어를 못, 다 못 읽었습니다. 차마. 마법을 기억한다? 아, 이 게임 너무 어려운데? 아, 잘못 산 것 같아. 이거 이만 원 주고 산 건데. 돈이 엄청 많기 때문에 뭐 이만 원 정도는 쓸 수 있습니다. 그래도. 오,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드나마나, 아, 뭐야. 어, 뭐 어떻게 이기라고, 이거. 아이씨. 아이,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이, 게임 너무 어려워. 아! 아! 에이씨.